빵이랑 시리얼도 필요하단다. 당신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기 차가 정비소에 맡겨져 있던 터라 어머니는 당신에게 마트에 가서 몇 가지 자질구레한 것들을 대신 좀 챙겨와 달라고 부탁하는군요. 빵이랑 우유, 시리얼, 그리고 닭가슴살을 말이죠. 장봐야 할 것들을 받아 적은 후 당신은 귀찮아하며 마지못해 차에 올라타고는 마트로 가 물건들을 챙겼습니다. 우유가 다 나갈 일은 없으니 안심하셔요. 계산대에 있던 아주머니가 당신에게 이상한 말을 내뱉네요. 당신은 어머니의 집에 도착해 노크를 몇 번 두드렸습니다. 아무 대답도 없네요. 문의 손잡이를 돌려보기로 합니다. 손쉽게 열리네요. 당신은 카운터 위에 장본 봉지를 올려놓았습니다. 이상합니다. 여기에 이미 똑같은 내용물이 담긴 비닐봉지가 6개나 더 있는 것 같네요. 몇몇 봉지 안에 닭고기와 우유는 이미 상해 있었습니다. 엄마! 소리쳤지만 아무런 대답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부엌을 거쳐 마루로 향합니다. 소파 위에 당신의 어머니가 앉아있네요. 잘린 머리가 무릎 위에 다소곳이 놓인 채로 말이죠. 당연히 당신은 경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찰은 당신의 어머니가 죽은 지 거의 일주일이 된 것 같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욱이나 당신이 첫 진술을 하고 나니 현장에 있던 경찰 내 정신이가 당신에게 말을 거네요. 잠시 후 당신은 현관계단에 앉아 정신이가 현장 수사관에 하는 이야기를 엿듣습니다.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일련의 행동을 반복하는 건 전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라는 말을 말이죠. 당신은 자신에게 되물었습니다. 나를 두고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 정신분열증? 설마 반복적인 행동이라고? 저 사람들은 내가 이 짓을 저질렀다고 생각하는 거야? 갑자기 당신의 전화가 울리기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안녕 아들. 난데 혹시 마트에서 닭가슴살이랑 우유 좀 챙겨와 줄 수 있니? 아 맞다. 빵이랑 시리얼도 필요하단다. 물론이죠 엄마. 지금 당장 가지러.